나의 해방일지 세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브금 주세요.
Oh, here you are, face to face in this trashy bar. Another glass and I am going places. Makes me laugh about the irony of everything. I like the way you're thinking. I don't really care about the music on the dance floor. I don't really mind all the smokers in the bathroom. I don't care at all, baby. You got my attention. So you were saying, oh no, I don't see the logic of things. It's quite a lonely world that we're living in. Oh baby, you are something special, I'm sure. Everything makes total sense when you're next to me. Where you wanna go? I am all about adventure times. Another drink and I'll go anywhere. The way you smile, like a flash in the universe. You are illuminating. I don't really care about the people in the bar line. I don't really mind all the woogles doing stage dives. I don't care at all, baby. You got my attention. So you were saying.
디엠 입장. 자, 여기는 디엠이라는 독일의 올리브영입니다. 올리브영에서 우리는 선크림을 사기로 했어요. 원래 선크림을 안 바르고 다니려고 했는데 어, 진짜 잊겠다 잊겠어. 야, 여기 부자 동네 맞나봐. 막 페라리 막 람보르기니 막 왕왕대고 다녀. 뭔 소리야.
저희 뮌헨에 와서 어거스타이너에 왔습니다. 어거스타이너에 와서 학센을 하나 시켰고 모듬 소세지를 하나 시켰고 맥주를 시켰는데 맥주가 진짜 맛있어요. 이게 여기가 그 옥토버페스트 처음 시작하는 데래요. 그래서 이제 와서 먹는데 아, 진짜 유럽 맥주는 감동인 것 같아요. 어딜 가서 먹나.
음,
체코 거보다 이게 약간 청량감이 더 있어요.
맞아. 이거 시원해.
체코는 되게 그거잖아. 약간 풍미와 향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고소함과 약간 이제 홉 향이 확 올라오는 거고, 독일 맥주는 되게 청량감이 있어요.
이거 시원해.
진짜 맛있다. 학센. 이게 지금 학센 잘라놓은 건데 여기는 되게 바삭바삭하게 구워졌고 이쪽은 되게 촉촉했어요. 그리고 감자가 질감이 쫄깃쫄깃. 아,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이거 학센 하나 더 시켜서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
그러니까 현지인들은 일 인 일 학센을 해서 어, 이거 어떻게 다 먹지 했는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이거 먹고 하나 더 시켜야 될 것 같아요. 그지?
별로 안 짜지 않아?
응.
유럽 음식 짜다 그래서.
이제 학센도 하는 집마다 좀 이렇게 맛이 다 다른데 여기 거 진짜 맛있어. 그냥 쫄깃한 부분과 이게 바삭한 부분을 이렇게 여기는 쫄깃한 부분, 여기는 바삭한 부분 이렇게 나눠놔서 먹기 되게 편한 것 같고, 막 탕수육 누구는 찍먹, 누구는 부먹 막 이거 가지고 싸우잖아요. 그 학센의 그 기호에 대한 호불호 논란을 완전히 한 번에 종식시켜 놓은 맛이에요.
음, 너무 맛있다.
짠!
내가 술을, 나는 술을 못 먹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독일 맥주가 나한테 맞았던 거네.
잔이 무거워서 두 손으로 먹어요.
그리고 이만큼 먹었는데도 나 얼굴 하나도 안 빨갛지 않아? 그 뭐지? 도, 도수가 없진 않을 텐데.
와,
독일 맥주 마음껏 먹고 가자.
진짜 껍질이 더 과자 먹는 것처럼 바삭바삭하게 막 씹혀요. 정말 바삭바삭하게.
응? 먹다 보니까 이제 모듬 소세지가 또 나왔어요. 이 소세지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세지. 응? 과한 맛이 아니라 이것도 진짜 김치처럼 그냥 막 먹으면 돼요. 정말 후회 없는 맛집이에요. 어제 체코 베트남 식당은 사실 갈 데가 없어서 간 거거든요. 거긴 맥주 먹으러 간 거예요. 밥 먹으러 간 게 아니고.
근데 거기보다 맥주가 더
이제 여기는 진짜 스타일이 다르긴 한데 진짜 청량감, 아, 이건 이길 수가 없어요. 아무도 못 이겨. 오씨, 뭐야? 아, 이 바삭함. 이거 약간 떼놨다, 떼놔야 될 것 같아. 뜨거워. 보세요, 우리 와이프 얼마나 술 많이 먹고 이렇게 빨개졌는지. 밥 좀 먹어.
먹고 있어.
이거 먹어야지.
나 왜 술을 마시면 발이 간지러울까?
술 마시면 발이 간지럽다고? 원래 옛날에 손이 간지러웠잖아. 지금 발이 간지러워?
체질 바뀌었어.
많이 걸어서 그런가? 이거면 돼? 빅 사이즈 달라고 그랬었나? 저분이 다 먹었어요. 저는 안 먹었어요. 우리 학센 먹고 나왔어요. 학센 먹고 체코에서 인종차별 당한 게 너무 짜증났는데 저 아저씨 너무 잘해줘가지고 팁도 이십 유로나 주고 그러고 나왔어요. 학센하고 맥주 이 리터 먹고, 아, 학센 두 개, 맥주 이 리터, 우리 와이프 맥주, 그리고 소세지 해서 팔십일 유로 나왔어요. 팔십일 유로에 팁 이십 유로 그렇게 하고 이제 한 백 유로 정도 쓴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무슨 광장? 마리엔 광장? 마리엔 광장 가고 싶어요. 사실 저는 여기서 계속 술 먹고 싶은데 여기가 마리엔 광장이네.
어, 나 한번 찍어줄래?
사진 찍어줘?
저는 지금 화장실에 들어가야 되니까 스타벅스로 갑니다. 이것만이 내 살. 저희는 오늘도 일 등으로 내려와서 조식을 먹고 있어요. 원래 조식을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어제 맥주를 삼 리터나 먹었더니 <laughs> 약간 숙취는 아닌데 배가 고파가지고 오늘 이탈리아로 갈 거라 밥을 많이 먹어야 됩니다. 여기 조식 되게 잘 나오네요. 이 호텔. 아, 마음에 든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베네치아는 지금 맑고 오르티세이는 지금은 괜찮아. 근데 이제 오후
일요일 아침에 독일 뮌헨 풍경입니다. 사람이 없어요. 우리 지금 돌로미티 알프스 산맥으로 가야 되는데 바람이 엄청 불고 비가 온대요. 오후에 비가 온다 그래서 조금 빨리 출발하려고요. 우리 조진 것 같습니다. 날씨가 심상치 않아요.
그러게. 진짜 비가 올 건가 봐.
한국 기상청이면 무시하겠는데 이거 좀 무서운데요? 일단 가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독일 누나들도 즐겨하는 무단횡단입니다. 어딜 가나 똑같은 것 같아요. 차 없고 사람 없으면 눈치 보다가 그냥 진짜 한적하죠. 일요일 아침은 어느 나라나 어느 도시나 풍경이 비슷한 것 같아요. 가자. 이십오 유로.
지금 이제 가는 곳은 이탈리아 돌로미티 산타 막달레나라는 그 교회가 있는데 그 정말 밀밭 같은 그런 평 초원지에 교회 하나가 딱 서 있고 그 뒤에 되게 암벽 정말 그림 같은 암벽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 정말 컴퓨터 화면에 <laughs> 나올 법한 그런 풍경이 보이는 곳으로 가는데 우선 거기를 행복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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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주유소 얼마야? 이 점 일 유로? 비싸다. 얼마야 그러면? 천, 이천칠백 원이란 얘기잖아.
그치.
아,
우리나라가 싼 건데?
이천칠백 원. 와, 내가 고급 휘발유 이천 지금 얼마지? 그거보다 비싸네.
지금 우리나라도 이천 원 넘어서 비싸다 비싸다 하고 있는데 여기 더 비싸네.
답이 없습니다. 우리나라 좋은 나라예요. 자, 이백오십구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세 시간 오 분 뒤에 봬요. 아, 자전거 형들. 오, 부자다, 저 형. 캐논데일에 막, 어, 스페셜라이즈드에. 나도 저거 사줘.
얼만데?
독일 형들도 타고 다니는데 왜 나는 못 타?
와, 멋있다.
저거 한 천만 원 정도 주면서.
와, 멋있다. 진짜 멋있다.
나도 천만 원짜리 타고 싶어.
여기가 영국정원인가?
다른 얘기 하지 말고.
응?
그러면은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 우리 아들이 효도관광 보내줄 거야. <laughs>
<laughs> 리오가 안 벌겠다.